안녕하세요. 저기 안드로이드 올인원 카페 부매니저 우연서연 아빠입니다. 마이드로이드서비스 설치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이드로이드 서비스는요, 두 가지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마라고 해서 화면에, 화면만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 기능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간략하게나마 그 서로 두 가지 테마에 대해서 잠깐 보시겠습니다. 네, 씨씨쓰리 테마와 카나로 X 플러스 테마, 어, 이 두 가지는 뭐 단순하게 런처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런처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그 음악이나 라디오, 설정 이런 것, 뭐 블루투스 앱 이런 것들이 다 다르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씨씨쓰리의 상단바의 이 좀 장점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핸드폰처럼 현재 그 알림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같이 표시가 되, 되는 게 이제 특징입니다. 지금 요게 이제 카-, 카나로 X 플러스 상단바인 경우에는 이런 알림바 같은 요런 내용이 표시가 되지 않고요. 어, 대신 그 씨씨쓰리 상단바보다 여기 상단바 공간이 조금 넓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디자인이 조금 더 뭐 세련되다고 할까요? 그래서 씨씨쓰리를 조금 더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요게 이제 메인 화면, 소위 런처라고 하는 거죠. 요게 앱 목록, 그 다음에 요게 그 이퀄라이저, 탐색기, 라디오, 음악, 블루투스, 그 다음에 설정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나로 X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요 런처가 요렇게 생겼죠. 지도를 놓을 수 없는. 예, 그리고 라디오는 동일하고요. 음악, 블루투스, 그 다음에 설정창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퀄라이저는 뭐 비슷하지만 약간 다르고요. 그리고 예, 요런 형태로 이제 테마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테마를 선택을 하셔서 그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설치에 앞서서, 어, 준비사항이 조금 있습니다. 그 준비사항에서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제 설치 방식인데요. 그 소위 제가 이제 요거는 말을 갖다 붙인 건데, 전체 설치본으로 설치하느냐, 패치 설치본으로 설치를 하느냐. 그래서 보통 처음 마이드로이드를 설치하실 때는 이 전체 설치본이라는 형태대로 설치를 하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드로이드의 이제 기능이 업그레이드 되거나 추가, 추가 기능이 나왔을 때 이제 패치 설치본으로 설치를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이드로이드가 이제 수정된 펌웨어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어떤 순정에 있던 기능이 잘 동작하지 않거나 이런 상황이 됐을 때 혹시 순정으로 되돌아가고 싶으실 경우에는 를 대비해서 그 현재 펌웨어를 이제 백업하는 그런 가이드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준비사항으로는 보통 이제 유에스비가 두 개 있으면 좋은데, 어, 하나로도 약간 뭐 귀찮긴 하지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가장 좀 편리한 것은 이제 십육 기가 이하의 유에스비가 좀 편하신데, 그 이유는 그 안드로이드 올인원에서는 에프에이티 삼십이로 포맷을 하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십육 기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팻 삼십이를 사용할 수 있지만 그 이상 삼십이 기가나 육십사 기가는 그 팻 삼십이로 윈도우에서는 그 포맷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포맷을 하셔야 되는 약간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간혹 그 대부분은 이 점 영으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을 텐데요. 그 기기에 유에스비 프로토콜이 간혹 일 점 일로 되어 있으면 설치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는 그런 내용이 있다 보니까, 어, 기기 설정에 공장 설정으로 가셔가지고 유에스비 프로토콜에서 그 일 점 일이 아닌 이 점 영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는 이런 식으로 윈도우에서 이렇게 포맷 누르시고 그 에프에이티 삼십이를 확인하시고 시작을 눌러서 포맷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혹시라도 아, 나는 삼십이 기가 이상이다 라고 하면 요 아래에 있는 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그 유에스비를 그 포맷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설치 파일을 한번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 어, 기기에 따라, 기기의 그 해상도에 따라서 파일이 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좀 그 해상도를 먼저 확인하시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그 해상도를 어떻게 확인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구매 페이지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기 정보를 보시면 아마 이런 것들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 보시면 시스템 정보라고 있습니다. 여기 시스템 정보에 이렇게 일이팔공에 칠이공 이런 식으로 해상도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확인하시고, 어, 내, 내 해상도에 맞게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용자분들이 요즘 그 일이팔공에 칠이공 해상도가 많으시고요. 간혹 가로 해상도 그 일구이공에 칠이공이나 최근에 이제 프로 기기들 사용하는 기기가 있는데, 일단 이번 가이드에서는 일이팔공에 칠이공 해상도라고 생각을 하고 먼저 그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해상도가 일이팔공에 칠이공이다 라고 하시면 요 아래 링크를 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 아래 링크가 이제 여기 제가 미리 열어놨는데요. 예, 여기 펌웨어 경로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혹시 이런 식으로 좀 형태가 되어 있으면 확인 좀 어렵기 때문에 이 목록형으로 좀 바꾸시는 게 그 좀 보기에 편합니다. 그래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일이팔공에 칠이공은 일 번 씨쓰리 테마나 이 번 카나로 X 플러스 테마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일구이공에 칠이공, 여기 이제 프로 전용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 내가 이제 보통 많이 서, 설치하시는 씨씨쓰리 테마를 기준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구글 드라이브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걸 잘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거는 이제 하나의 폴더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 하시면 이렇게 다음 레벨로 진입하게 되고요. 처음 설치에서는 그 전체 설치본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전체 설치본 밑에 최신의 날짜 폴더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번 전체 설치본 더블 클릭, 그리고 그 현재 마지막 릴리즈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사일 더블 클릭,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나는 Around View가 있다 그러시면 삼 번 삼육공용으로 받으시면 되고요. 어, Around View가 없는데 뭐 나비플라이나 그 다음에 카나로 엑스플러스나 모터스밸류 뭐 이런 기기들은 이제 일반용 받으시면 되고, 그 일부 이제 티아이지라고 해서 에스프로 플러스나 씨씨투 플러스 기기들은 여기 이 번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번 일반용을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최종으로 들어온 이제 파일들이 목록이 보이는데요. 어, 여기에서 파일을 하나씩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전체 다운로드 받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그렇게 하셔도 되긴 됩니다만 약간 번거롭기 때문에 그냥 파일 하나 찍으시고 우측 클릭 하신 다음에 다운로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런, 요런 거 나오면 그냥 다운로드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그 다운로드는 뭐 아무데나 받으셔도 관계는 없고요. 저는 여기 마이드로이드 서비스라는 폴더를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다음 파일, 네 개 파일을 모두 다 다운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그대로 또 다운로드 받고요. 이 파일도 다운로드, 예, 이런 식으로 네 개의 파일을 그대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다운로드 받고 있는 중이고요. 어, 예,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네 개, 네 가지 파일이 다운로드 받게 되고요. 여기랑 동일한 파일명으로 그 다운로드가 받게 됩니다. 간혹 여기 확장자가 좀 다르거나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여기 있는 파일 뭐 이름을 확인하시고 동일하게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파일이 완료되었으면 이 파일 네 개를 그대로 유에스비에 복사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노래 파일이 있는데 이런 거는 시-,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어, 그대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혹 요런 메시지가 나오는 경우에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제가 약간 편집을 했고요. 예, 이렇게 복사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복사가 다 되면 이제는 추가적으로 그 라이센스를 더 넣으셔야 되는데요. 라이센스는 제가 메일 그 구매하셨을 때 회신 메일로 첨부 파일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라이센스 zip 파일이 이렇게 첨부로 되어 있죠. 요거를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압축을 푸시고 그 압축을 푸, 요 폴더 두 개만 복사해서 아까 복사했던 유에스비에 넣으시면 됩니다. 네, 추가적으로 넣겠습니다. 예, 요렇게 되면 마이드로이드 설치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 어려운 거 없으시죠? 사실 어디에서 파일을 받아서 넣느냐, 요게 아마 가장 어려, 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려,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예, 요렇게 전체 설치본에서 파일 네 개, 그리고 라이센스에서 폴더 두 개만 이렇게 넣으시고 기기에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기에 실제 넣어서 설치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